십육 강 삼 번. 자, when 뭐 할 때, 자, 회사가 select, 자, 리더들을 지금 선택할 때 첫 번째 질문에 두 가지는, 그들이 묻고 싶은 두 가지는 뭐냐면 are 이다래. 뭐냐면 had done 해봤냐, anything 이런 거 같은 거 전에 해봤나, 또는 his track record. 자, 트랙이 이제 자취인데 track record 이러면 이게 바로 실적이라고 얘기하지. 너의 자취는, 그의 자취는 무엇인가, 실적은 무엇인가, 이런 두 가지 질문들을 물어본대. 리더를 선발할 때. 자, 우리는 assume 추측하는데 만약에 그 사람이 그것을 했어 전에, 그리고 그것을 잘했어. 그거를 이제 알게 되면은 그는 그것을 다시 또 잘할 수 있다고 지금 생각을 한대. 음, 당연한 말이고. 자, 경험이라는 것은 still 아직도 중요하대. 리더들에게. 그리고 there are 이때 times 시간이 있는데, 자, 관계부사 when이 설명을 해줍니다. time을. 자, 어떤 시간이냐? 자, 이 경험이 가장 효과적인 predictor 변수야. 뭐에 대한? 미래 성공을 위한. 미래 성공을 위해서 가장 효과적인 변수인 그런 시간들이 있대. 하지만 문제는 that절이래. 접속사 that이고, 자, constantly 끊임없이 향상시키는 거야. 기술, 프로세스, 처리, 그리고 가장 가장 훌륭한 practice. 여기서 practice가 모범 사례? 여기서 사례 정도로 알면 될 것 같고. 자, 세상에서 지금 세상에서 지금 기술, 과정, 이런 처리 또는 모범 사례 이런 것들을 끊임없이 향상시키기 때문에 어디서? 세상에서. 근데 이 세상은 어떤 세상이야? 끊임없이 바뀌고 있는 세상이야. 지금 여기가 포인트가 이거지. 하지만이 나왔잖아. 지금 사 번에 하지만. 경험한 사람들을 리더로 뽑, 뽑는 걸 좋아하긴 해. 근데 지금 세상이 어때? Constantly changing. 급, 급변하고 있어. 끊임없이 변하고 있어. 그러면은 옛날에 머물렀던 사람은 약간 지금 적응을 못할 수도 있잖아. 그게 또 문제라는 거야. 그리고 또 어떤 세상이냐? Where 같은 세상인데 성공이 be being 피피 수동태지. Continually 계속적으로 redefine 다시 정의가 되고 있는 중이야. 그런 세상이야 지금. 어쨌든 잘 변하는 그런 세상에서 지금 살고 있기 때문에 experience 경험이라는 것은 can be 될 수 있다. 핸디캡이 될 수 있대. 불리한 조건이 될 수도 있대. 그치? 아예 모르고 시작하는 게 나을 수도 있다는 거지. 왜? 바뀌기 때문에. 계속 급변하기 때문에.
그걸 걱정하고 있는 글인가 봐. 자, today 오늘날 리더들은 자, discipline, 자, 훈련해야만 한대. 그들 스스로가 뭐를 훈련해? Look at 바라보도록 문제와 기회들을 뭘 가지고? Fresh eye. 이게 중요한 거지 지금. 신선한 눈으로 새로운 시각으로 지금 문제랑 기회를 바라보도록 지금 단련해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것은 앞에 문장을 가리키고 이것은 어렵대. 왜냐하면 사람들은 naturally 당연히, 여기서 당연히야. Naturally 자연스럽게 아니고 사람들은 당연히 반복하길 원해. 접근을. 무슨 접근? 유사한 상황에서 일했던 그런 접근에서 지금 반복하길 원하지. 그치? 사람들이 누가 뭐 새로운 거 하고 싶겠어? 새로운 거 하면은 일만 더 힘들어지는데? 그냥 하던 거 배우던 거 그냥 자기가 편하게 하던 거 그거 하고 싶겠지? 그래서 어려운 거래 지금 이게. 자, 그래서 challenge. 자, 난제래. 자, 난제가 뭐야? 어려운 문제야. to부정사는 얘가 주어고 어려운 문제래. Consider 생각하는 거야. 대안을. 뭐에 대한 대안? 자, brought 너를 너를 가져오는 거야. 너에게 성공을, 과거에 성공을 가져왔던 그런 것을 대안하는 게 어, 대안 대체를 해야지. 옛날에 지금 성공했던 거 있잖아. 옛날에 내가 성공했던 그런 일이 있었어. 근데 그거를 대체하려고 해. 그렇게 생각하는 것은 지금 되게 어렵단 얘기야. 그러니까 옛날 거에 머무른다는 얘기지. 옛날 거에 머무른다는 얘기지. 또는 너의 현재 위치 있지. 현재. 지금 현재 내가 일하고 있는 그런 현재 상황이 있어. 근데 약간 미래를 좀 대비해야 돼. 그런 거에 대한 대안을 또 consider 생각하는 것이 어렵다. 지금 이래 이런 얘기.